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뉴로메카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뉴로메카 저희가 이 하단에서부터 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타점을 하단에서부터 잡기 시작해서 8월 10일 날 여기서 이제 부분 익절을 하자라고 말씀드렸고, 눌리는 지점 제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놨었는데 눌리는 지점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위쪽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37,700원 정도의 저항을 받고 있는데 32,700원 저항을 받으면 위쪽으로 42,650원 자리가 그 다음 저항 자리다. 위쪽까지 갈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위쪽으로 더 돌파가 돼서 46,300원까지 간다고 하면은 본격적인 상승세, 전 고점을 뛰어넘는 신고가가 갱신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구간 우리 좋은 수익 중이고 50%의 익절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42,500원 정도 부근에서 모두 이익을 청산하는 전략을 가져가도록 하고, 이렇게 된 후에는 한 파동이 완성이 됩니다. 한 파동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린 자리에서 재매수 타점을 잡아서 올라가는 이런 전략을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신규 매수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이제 그려지는 이런 그림에서 또 밑으로 이제 double top을 맞고서 내려가는 그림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만약에 37,700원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내려온 후에 34,550원 저항을 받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아, 요거는 다시 한번 파동의 마무리를 위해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는 차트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다음 매물대에서 기다리는 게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신규 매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돈이머니 채널을 보시고 보유하신 분들은 37,850원을 돌파하는 기점을 조금 더 기다려보자, 조금 더 홀딩해보자, 이렇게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주들 수급들이 조금 들어오고 있고요. 장세로 봤을 때 나쁘지가 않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다시 한번 재조명할 시간이 됐습니다. 뉴로메카 물론 이제 빠른 움직임은 아니었지만 7월 달서부터 뭐 8월 달이 다 가는 이제 거의 이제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기간인데 한 두 달 정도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 주식이 이제 분기별로 실적이 나오다 보니까 한 사이클이 한 분기별로 나오는 이제 세 달 간격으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파동 하나가 한 분기, 뭐 두 분기, 세 분기 뭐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이런 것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뉴로메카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은 여러분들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